에이구, 씨.
残りじゅうごびょう。敵オペレーターはあとひとりだ。バイオハザード物質を守れ。残りご。脅威を排除してから容器の確保を再開しろ。
야, 미쳤는데?
敵部隊排除。
와우.
ミッション完了だ。
아, 이거 내가 실수해가지고 저기 뭐야, 적겠구나 그러고 있었는데.
좀 화났나 봐, 쟤.
バイオハザード物質を守れ。
오른쪽.
아, 씨발. 어, 빨리 뽑아.
다운.
하나 더.
<laughs> 아니, 어그를 왜 이렇게 세?
아, 괜히 나까지 죽었어. 구멍 뚫린데. 보여가지고.
조피아 옆에 들어갔다.
아이씨.
보일러실로.
아, 애씨. 뭐야?
Nice! Nice!
뭐지?
Nice.
자충수 됐지?
야, 독하다, 독해, 씨발.
아, 파쿠르, 파쿠르 액션 둘 다 서로.
아, <laughs> 독하다, 독해, 진짜, 씨발.
어! 어.
우와, 드론 던졌는데 그 나무 돌자 위에 딱 올라가.
어, 뭐야. 알리바이 얘 뭐야?
어, 뭐야, 어떻게 죽은 거야? 뭐야?
뭐야, 월샷 당하고 죽었는데? 림포벽을?
뭐야, 이거?
지금
얘가 알리바이 림포벽 월샷해서 죽여요.
이거 핵이네. 야, 이, 뭐 이런 핵도 있냐? 와, 쏜다.
가버렸어. 아예 올라가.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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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오.
오, 이 씨발, 뭐야? 왜 내려와, 갑자기? <laughs>
<laughs>
ミッション成功だ。
뭐야?
敵は残り一人。
다 죽었어.
뭐야, 씨발.
아, 들어갔다. 블루계단 발키리.
점령 내가 할 거야! 안 돼!
얘 갑자기 왜 꼭, 움직- 얘 뚝뚝 끊겨.
안 돼! 나 멈췄어!
꾹 제자리 걸어가고 있어.
안 돼!
<laughs>
멈췄어! 아, 꺼졌어! 아, 뭐야!
점령 뺏겼어. <laughs>
아! 아, 뭐야!
쪽에 천장을 깨놨어.
드론 넣어볼게요.
브이아이피 하나.
여기 있다. 찐 알레바이. 큰 차.
다운.
오케이.
나이스.
물담배 사람 없어요?
물담배 클. 네, 없어, 없어.
네.
이 층 마저 드롤링이요.
나 이거 블루 계단 보고 있다.
이거 당구장까지 클, 일단.
블루바에 하나.
이봐. 이, 이거 그냥 진입할게요, 저. 라이어 한 번만 써주세요.
왜 밀어가요? 왜 밀어가요? 어.
아, 화장실, 화장실.
선라이트 쪽으로 어, 좋아요.
화장실로.
쪽에 예거 죽었어요.
아, 이거 방패 나 못 가네.
バイオハザード物質を守れ。
아, 아깝다.
아, 룩. 화장실.
화장실로 계속.
물담배 밖에 있던 드론을 풀어놨네.
진입할게요. 라이어 한 번만 써주세요. 아, 메르시, 씨발.
어디로 진입하시죠?
여, 여기 뚫을게요, 가운데.
오케이. 거기 뒤에 사람 있어요. 사람 튀어나간다.
나이스.
피아노 하나.
전화 걸었어요.
피아노 쫓아냈어요.
아씨.
아이고, 이거 졌다.
그냥
아, 이걸 줘? 뭐, 씨, 개 무서워, 씨.
조상이야.
部屋の安全を確保し、バイオハザード物質を守れ。
메르시 죽었고.
敵が動いた。
금고방, 오케이.
バイオハザード物質を守れ。敵オペレーターはあと一人だ。
나이스.
역시 존나 센 총.
敵部隊を制圧。
하나씩 계속 봐서 죽냐? <laughs>
존나 센 총 역시.
이게 지삼육이에요?
여기 뒤에 하나, 방패 뒤에 하나, 방패 뒤에 하나.
어, 에이스가 있을 것 같아.
예, 내가 다 썼어.
문 깨진다. 반대편 옥상.
아, 씨발, 뭐야, 이 새끼, 진짜. 다 대고 있네.
나갈 때마다 대고 있어, 저 새끼.
오, 뭐야, 여기 뚫려있네?
또, 또 대고 있어. <laughs>
여기는 못 가겠는데.
카베.
나오면서 쏘는데?
지나갈게요.
카베, 카베. 여기 카베.
생각 없는데. 여기 왔다. 카베 반대편에.
이거
사망.
길 죽었고.
계속 사람 반대로만 돌고 계속해.
오.
バイオハザード物質を守れ。
카베 죽었고.
バイオハザード物質を発見。
안에 없네.
敵オペレーターはあと一人だ。
자, 캠 좀 봐주세요.
오. <laughs>
그냥 캠 좀 봐주세요.
어,
部屋の安 全確 保を
맞다,
복도, 복도, 복도.
中断しろ。
점령지, 점령지. 그.
우와.
나이스, 나이스.
아.
敵部隊を制圧。
아.
こちらの勝利だ。
어, 뽀록으로 잡아가지고 저거 누구야?
<clears throat>